여러분, 인생에서 중요한 것은 지금 내가 무엇을 하는가가 아닙니다. 우리도 언젠가, 그때가 언제인지 모르지만 심판주이신 예수님 앞에 반드시 서게 됩니다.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건 지금 내가 예수님과 동행하고 있는가가 제일 중요합니다. 그것은 내 생각과 나의 주장을 다 내려놓고 예수님의 말씀을 따라 사는 것입니다. 만약 오늘 이 세상에서 여러분이 마지막 날이 된다면 당신은 오늘을 어떻게 보내시겠습니까? 예수, 보혈, 구원, 이것을 꼭 기억하십시오. 이것이 세상을 이길 수 있는 힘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십자가의 은혜로 그 보혈로 구원받았습니다. 예, 서로 인사하겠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한 주간도 건강하시고 성령 충만하십시오. 이렇게 인사하겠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사람들이 가장 무섭게 다가오는 질병이 있는데요. 뇌졸중이라고 하죠. 뇌졸중. 다른 말로 중풍입니다. 그래서 뇌혈관이 터지거나 갑자기 막혀서 쓰러져요. 그래서 몸에 이제 마비가 오든지 아니면 빠른 조치를 하지 않으면은 죽을 수도 있는 그런 무서운 병이 되겠습니다. 2000년 전에 이 중풍병은, 성경시대 중풍병은 불치병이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이 중풍병에 걸리는 사람을 향해서 죄를 너무 많이 지어서 하나님께 저주받았다, 이렇게 말할 정도였습니다. 자, 오늘 본문에 가버나움이라는 갈릴리 북쪽에 있는 한 마을에 사는 한 중풍병자가 나옵니다. 그는 평생 침상에서 누워 지냈던 것이죠. 어느 날 이 가버나움 동네에 예수님께서 한 집에 계시다는 그 소문을 듣게 됩니다. 아, 나도 예수님을 만날 수만 있으면 고침받을 수 있을 텐데. 근데 때마침 자신을 예수님 앞에 데려다 주겠다는 네 사람이 나타납니다. 그 사람이 동네 사람인지 친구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환자를 침상채에 메고 이제 예수님께로 가는 것이죠. 근데 이게 웬일입니까? 벌써 예수님이 계신 집 문 앞에는 수많은 사람들이 집 안팎으로 모여들어서 인산인해를 이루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발디딜 틈이 없는 거예요, 틈이.
예수님은 모인 사람들에게 말씀을 전하고 계셨어요. 네 사람은 난감했습니다. 아, 이 중풍병자를 예수님 앞에 꼭 데려가야 되는데 어떻게 하지? 그러다가 뭔가 결심을 합니다. 침상을 다시 메고 집 밖에 계단으로 해서 지붕으로 올라갑니다. 그래서 네 사람은 예수님께서 앉아 계신 바로 그 지붕 위를 구멍을 내기 시작합니다. 천장에서 흙먼지가 후두두 떨어지겠죠. 사람들이 깜짝 놀라서 천장을 쳐다봅니다. 네 사람이 지붕에 구멍을 내더니 침상에 줄을 달아가지고 중풍병자를 예수님 앞에 내려놓았습니다. 여러분, 이 그림은 16세기 네덜란드 화가가 그린 그림이에요. 네. 그때 예수님은 이 네 사람의 믿음을 보시고 중풍병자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5절과 11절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중풍병자에게 이르시되 작은 자야 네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내가 네게 이르노니 일어나 네 상을 가지고 집으로 가라. 자, 이 말씀이 끝나자마자 치유의 기적이 일어납니다. 중풍병자가 일어나요. 자기가 누웠던 침상을 들고 모든 사람이 보는 앞에서 밖으로 뚜벅뚜벅 걸어나가는 것이죠. 자, 오늘 본문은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될 다음과 같은 중요한 영적인 진리를 전해주고 있습니다. 첫째, 위기의 상황에서 믿음의 비상조치를 취해야 합니다. 본문에서 우리가 주목해야 될 말씀이 있어요. 4절입니다. 무리들 때문에 예수께 들어갈 수 없으므로 그 계신 곳에 지붕을 뜯어 구멍을 내고 중풍병자가 누운 상을 달아내리니 되어 있어요. 여러분, 나무 집에 올라가서 구멍을 내고 지붕을 뜯어내는 것이 어디 쉬운 일이겠습니까? 예. 손해배상을 해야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런 희생을 감수하고 이 네 사람은 믿음으로 이러한 비상조치를 취한 것입니다. 위기 상황에서는 비상조치를 취해야 됩니다. 근데 우리는 위기 앞에서, 어려움 앞에서 어떻습니까? 너무 쉽게 포기하거나 좌절하진 않습니까? 안주하기를 좋아하고 변화를 싫어하지 않는지 돌아봅시다. 믿기는 믿는데 어정쩡하게 믿습니다. 대충 믿지는 않았는지. 만약에 그렇다면 어떤 획기적인 은혜도 없고 놀라운 축복도 우리가 기대할 수도 없고 누릴 수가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위기 상황에서도 정말 인생의 멋진 도약을 꿈꾸십니까? 그 위기 상황 가운데서도 여러분의 인생이 새롭게 비상하기를 원하십니까? 그러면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을 먼저 하셔야 돼요. 그건 바로 믿음의 비상조치를 취하는 것입니다. 비상조치라는 게 무슨 말이에요? 남들이 안 하는 일을 하는 거예요. 불가능하게 보이는 것도 시도하는 거예요. 거기서 오는 희생을 과감하게 치르는 것입니다. 여러분, 믿음의 사람은 그렇게 할 수 있어요. 10여 년 저 선배인데요. 존경하는 그런 목사님, 선배 목사님이신데 그분의 간증이에요. 20여 년 전에 오산에서 교회를 개척하셨어요. 처음에 교회를 개척하고 8년 동안은 교회 부흥이 안 되더랍니다. 아, 목회를 그만둬야 되나? 아, 심하게 고민을 하다가 마지막으로 이분이 비상조치를 취한 거예요. 내가 앞으로 5년 동안 비상조치를 취해보겠다. 결심을 합니다. 그게 뭐냐면 1. 기도에 생명을 건다. 2. 정기노회와 정기시찰 외에는 가지 않고 어떤 놀이도 가지 않는다. 3. 내가 가진 모든 물질을 아낌없이 주님을 위해서 다 드린다. 4. 자존심에 아무리 상하는 일이 있더라도 자존심에 희생을 치른다. 5. 목회와 전도에 모든 열정을 다 쏟아붓는다. 만약 5년 동안 이렇게 했는데도 여전히 하나님이 부흥을 안 주신다. 그러면 나는 목사를 과감히 그만두고 다른 일을 하겠다. 이렇게 마음을 먹었대. 근데 정말 하나님이 5년 후에, 5년 후부터 사람들을 보내주시고 부흥을 주셨다. 고백을 하더라고요. 이게 제 가슴속에 딱 박혀있어요. 이게. 네, 잊을 수가 없어요. 여러분, 우리도 코로나 위기 앞에서 다른 여러 가지 인생의 어려움 앞에서 포기가 아니라 절망이 아니라 좌절이 아니라 영적 비상조치를 취해야 됩니다. 여러분, 작정 기도도 하시고 금식 기도도 하시고 특별 봉사도 하시고 자기를 주님께 송두리째 드리겠다는 이런 결단도 하시기를 바랍니다. 네. 코로나로 지금 많은 교회들이 어렵습니다. 성도들의 삶이 어렵기 때문에 교회도 어려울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러나 우리는 그냥 가만히 있을 수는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반드시 일어나야 됩니다. 위기를 기회로 삼고 새롭게 도약해야 됩니다.
믿음으로, 성령의 능력으로, 주님이 주시는 힘으로 우리 다시 일어나야 돼요. 여러분, 예수 믿어서 얻는 축복의 가장 큰 축복이 그거잖아요. 우리는 주 안에서 얼마든지 다시 일어날 수 있다라는 거죠. 두 번째, 단순한 믿음이 기적을 일으킵니다. 네. 예수님께서 왜 이 중풍병자를 치료해 주셨습니까? 말씀해 보니까 그들의 믿음 때문이다 이렇게 나와 있어요. 자, 5절을 보겠습니다. 5절 시작. 예수께서 그들의 뭘 보시고? 믿음을 보시고 중풍병자에게 이르시되 작은 자여 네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하시니라. 여러분, 믿음이 가장 중요해요. 믿음. 근데 여기서 그 믿음은 단순한 믿음이에요. 단순한 믿음. 주님께 가면 고침받을 수 있다. 주님 외에는 다른 길이 없다. 주님 외에는 답이 없다. 주님 한 분만이 나의 유일한 소망이시다. 이 믿음이, 이 단순한 믿음이 기적을 일으킨 거예요. 믿음이 좋다라는 것은 뭘 의미합니까? 여러 가지를 복잡하게 생각하지 않는 거예요. 여러 가지를 계산하지 않는 거예요. 그냥 단순하게 오직 주님, 오직 주님만 바라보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어떻습니까? 너무 생각이 많아요. 계산이 많아요. 염려도 많아요. 예수를 믿고 하나님을 의지한다고 하지만 사실은 자신이 뭐든지 다 하려고 그래요. 자기가 아직도 모든 결정을 다 해요. 성령 충만하기보다는 자기 의지 충만합니다. 그래서 정말 믿음 생활에 진정한 축복을 누리지 못하는 거죠. 오래전에 우리 교단의 모 교회 이야기입니다. 교회가 성전 건축을 하게 됐대요. 근데 기초공사를 하는데 그때는 이제 성도들이 다 나와서 같이 일하고 이렇게 했던 것 같아요. 성도들이 다 나와서 그 성전 부지가 비탈진 곳에 있기 때문에 축대를 한쪽에 세워야 됐나 봐요. 그래서 그날 온 교인들이 다 나와가지고 애들까지 다 나와서 온종일 하루 종일 축대를 쌓았다고 합니다. 근데 축대를 다 쌓고 나니까 그날 밤에 장대 같은 비가 온다는 소식을 들은 거예요. 큰일 났습니다. 비가 오면 어떻게 돼요? 하루 종일 쌓아놓은 축대는 다 무너질 것이 분명하기 때문입니다. 조금 있으니까 보니까 하늘에 정말 시커먼 구름이 이렇게 몰려오는 것 같아요. 몰려와요. 현장에 있던 목사님과 이하 모든 교인들이 걱정이 태산이었습니다. 이때 그 교회 어느 장로님이 한 분이 갑자기 어디를 다녀오더니 이불을 들고 오더래. 이부자리를 들고 오더래요.
축대 밑에 이부자리를 깝니다. 그리고 밤새도록 이렇게 기도했다고 그래요. 하나님 아버지, 비 안 오게 하여 주시옵소서. 비가 와서 축대가 무너지면 저도 이 밑에서 그냥 죽겠습니다. 여러분, 그날 밤 비가 왔을까요? 안 왔을까요? 왔을까요? 안 왔을까요? 왔으면 내가 설교를 안 했죠. 안 왔으니까 설교하죠. 비가 한 방울도 오지 않았다. 할렐루야. 단순하고도 무모해 보이는 믿음입니다. 그러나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는 믿음이잖아요. 그 믿음이, 그 단순한 믿음이 놀라운 능력을 가져온 거예요. 우리 삶의 기적을 일으키는 거예요. 히스기야는 죽을 병을 통고받았어요. 너 이제 죽는다. 준비해라. 하나님께 통고받았어요. 선지자를 통해서. 어떻게 합니까? 성전에 들어갑니다. 그래서 벽을 보고 통곡하면서 믿음으로 기도합니다. 하나님만 해결할 수 있죠. 생명도. 벽을 보면서 통곡하면서 기도를 하는데 하나님께서 히스기야의 생명을 몇 년 연장시켜줘요? 15년이나 더 연장시켜주는 이런 기적을 베푸신 줄 믿습니다. 인생이 새롭게 여러분 도약하기를 원하십니까? 이런 위기의 상황에서도 이렇게 도약하기를 원하신다면 과감하게 믿음으로 나가시기를 바랍니다. 맨날 안일무사 안전빵 하다가 아무 일도 안 돼요. 때로는 이 네 명의 사람들처럼 지붕도 막 올라가서 뜯어야 돼요. 삭개오처럼 뽕나무도 올라가야 돼요. 여호수아처럼 여리고성도 무너뜨려야 돼요. 다니엘처럼 불 속에라도 들어갈 줄 알아야 돼요. 에스더처럼 죽으면 죽으리라. 그런 믿음으로 하나님만 바라보며 믿음으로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네. 마지막 셋째, 다 같이요. 우리는 예수님의 은혜로 구원받은 존재임을 기억해야 됩니다. 예수님은 지금 누워있는 중풍병자에게 말씀하십니다. 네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이 말씀은 치유선언이에요. 예수님은 인간의 몸을 입고 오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아까 그 종교 지도자가 얘기한 대로 오직 하나님만이 죄사함을 줄 수 있는 이런 분인데 그것을 보여주신 것이죠. 네. 치유선언을 하시면서 그 치유선언만 하신 게 아니라 그 다음에 이례적으로 그 다음 행동까지 말씀해 주셨어요. 자, 11절입니다. 시작. 내가 네게 이르노니 일어나 네 침상을 가지고 집으로 가라. 왜 주님은 이제는 불필요한 그 침상을, 그 환자가 누웠던 그 침상을 다시 들고 집으로 가라고 하십니까? 왜 그랬을까요? 네가 본래 어떤 사람이었는지 절대 잊지 말아야 된다.
라는 것이죠. 여러분, 이 침상은 그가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 어떤 삶을 살았는지 보여주는 상징입니다. 상징. 그의 삶의 무능함, 부끄러움, 수치의 역사가 다 들어있는 침상이에요. 뿐만 아니고 뭐 오줌똥 다 거기서 대소변을 다 봤으니까 거기 다 더러운 것을 다 묻었던 그런 침상 아니겠습니까? 우리 모두에게도 이런 침상이 있습니다. 자기 과거의 부끄러운 모습, 수치, 예. 이런 것들이 고스란히 떠오르게 하는 침상들이 우리 각자에 다 있어요. 오늘 예수님께서 우리에게도 그 침상을 들고 가라고 하십니다. 무슨 말이에요? 네가 본래 어떤 사람이었는지 잊지 말라고 하시는 것이죠. 너는 본래 죄에 매여 살았던 존재였다. 그래서 마귀에게 속하였고 귀신들에게 속하였던 사람이었어요. 그렇게 살다가 죽으면 언젠가 심판받고 하나님의 심판을 받고 멸명을 받아 마땅한 그런 존재였음을 잊지 말아야 돼. 그러나 내 친구의 사랑과 헌신으로, 네 부모의 기도와 헌신으로 예수님 앞에 나왔고 그 예수님의 십자가의 은혜로 구원받은 존재임을 절대 잊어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지난주에 읽은 책 중에 너무 제가 은혜를 받아가지고 이게 한 달 전에 나온 신간이에요. 정말 이렇게 얇은 책인데 그림도 막 그려져 있고요. 되게 글자도 크고 우리 새가족에게 주면은 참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예수 보혈 구원이라는 책인데 이 저자의 놀라운 간증이 거기에 기록되어 있어요. 김윤상 선교사님이신데 이분이 처음에 선교사는 아니에요. 처음에는 사업가였어요. 이분이 일찍, 이분의 원래 꿈은 사업을 일찍 시작해가지고 돈을 많이 벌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이 삶의 목표였어요. 근데 그 꿈을 거의 다 이루어가는데 돈을 많이 벌었는데 갑자기 하나님께서 강력한 부르심을 하는 거예요. 선교사로. 야, 너 2017년, 그때 2017년이었대요. 멕시코 선교사 오지로 가라. 그래서 이분이 순종하는 마음으로 가족과 함께 멕시코로 떠납니다. 왜 멕시코 얘기하는 제 코를 보세요? <laughs> 자, 그러다가 <laughs> 2018년, 한 1년 정도 됐는데, 선교사로 간 지 1년이 됐는데, 10월이었대요. 비가 억수같이 쏟아지는 그날 밤에 오지에서 이렇게 봉사를 하고 선교센터로 돌아오던 중 고속도로를 타야 되나 봐요. 고속도로를 타고 이렇게 선교센터로 돌아오는 중에 마주오는 차량과 정면으로 충돌하게 되었답니다.
그래서 이 선교사님이 24일간 의식이 없이 위중한 상태로 중환자실에 누워 있었대요. 의학적으로는 가망이 없다. 살기 어렵다. 임종을 준비하라. 이러한 진단을 받습니다. 이 가족들과 선교사님이니까 전 세계의 중보 기도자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분들한테 기도를 다 부탁해가지고 이제 그때부터 기도를 하기 시작합니다. 근데 여러분, 놀라운 것은 이분이 24일 동안 이렇게 의식이 없을 때 이 선교사님은 영적인 세계에 있었답니다. 다시 말하면 사후 세계에 있었답니다. 이 책에 그렇게 적혀 있어요. 이 사후 세계, 영적인 세계가 어떤 세계냐면은 지금 우리가 이렇게 보고 느끼고 이런 현실보다 더 감각적이고 더 뚜렷했다고 그래요. 뭐 꿈과 환상 이런 게 아니래요. 그 얘기를 이 책의 앞부분에 써놨고, 거기서 선교사님은 어느 집에 꼼짝없이 갇혀서 사탄과 악령들에게 붙잡혀 있었대요. 마치 노예처럼 어떤 일을 하고 있었다는 거예요. 근데 그 일이 너무 힘들어가지고 자기가 죽었다는 걸 알았는데 거기서도 죽고 싶더래요. 너무 힘드니까. 근데 어느 날 이렇게 노예처럼 일을 하다 보니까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나는 예수 믿는 사람이잖아? 그래서 얼른 예수, 보혈, 구원 외쳤대요. 그 방 안에서 계속 예수, 보혈, 구원 이것만 계속 예수, 보혈, 구원, 예수, 보혈, 구원, 예수, 보혈, 구원. 예. 그랬더니 악령들이 자기들끼리 갑자기 다 이렇게 모이더니 막 회의를 하더니 사탄하고 악령들이 막 회의를 하더니 선교사님한테 다시 와서 갑자기 존댓말을 쓰더래. 존댓말을. 이봐요. 제발 그 주문만은 하지 마. 그러면 쉬게 해줄게 그냥. 예. 존댓말을 쓰면서. 그래도 어떻게 했을까? 이 선교사님은 그냥 예수 보혈 구원, 예수 보혈 구원 계속 외쳤다는 거예요. 그 갇힌 공간에서. 근데 그걸 계속 외치니까 그 갇힌 공간 창문에서 아까 우리 권사님이 그 창문 얘기를 하셨잖아요. 그 갇힌 공간 창문에서 빛이 쫙 들어오더래요. 예수님이 자기를 거기서 끄집어내더래요. 근데 예수님이 어떤 모습이냐면 이렇게 재판장의 모습, 심판주의 모습으로 딱 서 계시더래요. 그래서 이제 선교사님을 가운데 놓고 사탄과 예수님의 대화가 오고 가는 거예요. 사탄은 선교사를 끝까지 놔두지 않으려고 이 선교사님이 어릴 때부터 현재까지 모든 인생의 죄, 잘못된 그런 상황들을 낱낱이 이렇게 하가다 하듯이 읊조리더래요.
이 사람이 이런 죄를 지었고 이런 죄를 지었고 쭉. 예수님은 그것을 다 듣고도, 예수님이 재판장이시지만 듣고도 선교사님을 정죄하지 않는 거죠. 그리고 끝까지 선교사님을 사탄에게 뺏기지 않으시더래요. 결국 사탄이 그 지금도 잊을 수 없대. 예수님을 향해서 크게 소리를 지르고 떠나갔답니다. 어떻게 소리를 지르냐면, 도대체 이 인간이 뭔데 놔두질 않는 겁니까? 왜 그를 그렇게 붙들고 계십니까? 그 순간 선교사님의 정신이 확 돌아왔는데 예수 보혈 구원하면서 확 깨어났대요. 그게 24일 만에. 여러분, 예수님은 사탄의 수많은 고발에도 불구하고 어째서 선교사님을 정죄하지 않으셨을까요? 그 이유는 바로 선교사님은 예수를 믿음으로 이미 죄사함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성경에 나옵니다. 로마서 8장 1절 함께 읽어요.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아멘. 그래서 이분이 깨어나서 세계 한국교회 성도들에게 이런 당부의 말을 적었어요. 여러분, 인생에 있어 중요한 것은 지금 내가 무엇을 하는가가 아닙니다. 우리도 언젠가 그때가 언제인지 모르지만 심판주이신 예수님 앞에 반드시 서게 됩니다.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건 지금 내가 예수님과 동행하고 있는가가 제일 중요합니다. 그것은 내 생각과 나의 주장을 다 내려놓고 예수님의 말씀을 따라 사는 것입니다. 만약 오늘 이 세상에서 여러분이 마지막 날이 된다면 당신은 오늘을 어떻게 보내시겠습니까? 예수, 보혈, 구원, 이것을 꼭 기억하십시오. 이것이 세상을 이길 수 있는 힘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십자가의 은혜로 그 보혈로 구원받았습니다. 제가 우리의 믿음은, 그러면 여러분도 예수 보혈 구원 한번 해볼까요? 자, 우리의 믿음은, 아유, 좀 별로 좀 크게 좀 해봐요. 그 선교사님처럼. 우리의 믿음은, 다시 한번, 우리의 믿음은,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중풍병자를 예수님 앞으로 인도한 네 사람의 믿음처럼 우리도 코로나 위기, 다른 여러 가지 인생의 어려움 앞에서 포기가 아니라, 절망이 아니라, 좌절이 아니라 영적인 비상조치를 취하며 예수님 앞으로 나아가게 하옵소서.
그 믿음을 보시고 주님이 도와주시고 해결해 주실 줄 믿습니다. 치유와 회복을 주실 줄 믿습니다. 주님께만 가면 고칠 수 있다. 주님 외에는 길이 없다. 주님 외에는 답이 없다. 주님 한 분만이 나 유일한 소망이시다. 이 믿음으로 우뚝 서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더 원합니다. 이 찬양 하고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예수 사랑합니다. 예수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온 마음 다하여 오직 주님 한 분만 간절히 더 원합니다. 다시 한번 예수, 예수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온 마음 다하여 오직 주님 한 분만 간절히 더 원합니다. 넘쳐나네, 넘쳐나네, 넘쳐나네. 주를 향한, 주를 향한 내 속에 갈망이 주님께로 날 이끌어 주소서. 주님을 더 원합니다. 다시 한번 예수 사랑해요. 예수 사랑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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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 마음 다하여 오직 주님 한 분만 간절히 더 원합니다. 넘쳐나네. 아멘. 넘쳐나네, 넘쳐나네. 주를 향한 내 속에, 주를 향한 내 속에 갈망이 주님께로 날 이끌어 주소서. 주님을 넘쳐나네. 아멘. 우리 두 손 들고 찬양하면 넘쳐나네, 넘쳐나네, 넘쳐나네. 주를 향한, 주를 향한 내 속에 갈망이 주님께로 날 이끌어 주소서. 주님을 더워 낮이나 밤이나 찬양합니다. 낮이나 밤이나 어제나 오늘도 영원히 주만 찬. 아멘. 낮이나 외롭고 슬플 때 낭망하여 넘어져도 언제나 주. 네, 한 번만 더 고백합니다. 낮이나 밤이나. 아멘. 낮이나 밤이나 어제나 오늘도 영원히 주만 찬양해. 외롭고 슬플 때 낭망하여 넘어져도 언제나 주만 찬양해.